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예수 그리스도는 죽음과 부활을 통해 나와 함께하세요.
원래 마귀는요, 하나님의 일을 도와주는 하나님의 심부름하는 천사였어. 그런데 이 천사가 어느 날 자기가 하나님처럼 되고 싶어하는 나쁜 생각, 욕심, 교만한 마음을 가진 거예요. 그래서 이 자가 하나님께 싸움을 걸어버린 거야. 그런데 하나님께 싸움을 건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자기가 싸운다 그래서 하나님을 이길 수 있을까요? 아니요. 절대 이길 수 없어. 왜냐? 천사를 만드신 분이 누구냐면 하나님이에요. 그런데 그 하나님이 어 하나님이 우리 사람도 물론 만드셨지만 천사도 만들었기 때문에 천사는 절대 하나님을 이길 수가 없어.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요, 하나님과 싸움에서 결국은 어떻게 되냐면 지고 마른 거야. 자, 싸움에서 진 이 천사, 나쁜 천사가 어떻게 되냐면요, 하나님께로부터 심판을 받고 우리가 태어나기도 전에, 아담 할아버지, 하와 할머니가 태어나기도 전에 이미 이 땅에 어둠과 캄캄함으로, 그리고 뭔가 뻥 뚫린 공허함으로, 혼돈으로 이 세상을 덮어버렸어요. 그래서 이 자를 하나님이 분명히 말씀하셨어. 옛뱀이라도 하고 큰 용이라고도 하고 사탄 마귀 온 천하를 꾀는 자가 이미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 내어 쫓겨났다. 이걸 하나님이 말씀해 주셨어. 이 세상을 말씀으로 먼저 하나님이 창조하시기 전에 마귀의 머리를 박살내는 영적 싸움부터 하셨어. 뭐라 그러셨냐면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어둠아 물러가라! 창세기 일 장 삼 절에 분명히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자, 그리고 영적 싸움 하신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냐면요, 드디어 이 세상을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말씀으로 다 만드셨어요. 지난번에도 얘기했잖아. 물고기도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바다도 하나님이 나 만드셨어요. 어떻게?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말씀을 가지고, 그리고 나무도 만드시고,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하시고 이 세상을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셨어. 하나님이 만드신 이 아름다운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릴 수 있도록 하나님을 똑 닮은 우리 사람을 하나님이 흙을 가지고 만드셨어요. 남자와 여자를 하나님이 만드셨어. 그리고 우리 사람의 코에다가 하나님이 오직 살아있는 하나님의 숨결, 예수는 그리스도가 들어가라 하고 후 하고 불어줬어. 그래서 우리 사람의 영혼 속에는 하나님의 살아있는 영, 예수 그리스도가 들어간 영적인 존재가 된 거예요. 자, 그래서 영적인 존재인 우리 사람은 반드시 누구와 함께 해야 돼요? 누구와 함께 해야 돼요? 누구와 함께 해야 돼요? 하나님과 함께 해야 안전빵인 거야. 왜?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으면 우리가 누구에게 물려버려요? 누구에게 물려버려요? 마귀! 내 눈앞에 지금 누가 있다? 마귀에게 물려버리는 거야. 그래서 마귀의 먹잇감이 돼서 마귀에게 여러분들이 끌려다니는 거예요. 자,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셨어. 잠깐만 창세기 삼 장 보여주세요. 자, 하나님이 말씀하셨죠. 에덴 동산 한가운데다가 선악과를 하나님이 딱 만드시고요. 선악과를 먹으면 어떻게 된다? 어떻게 된다? 반드시 죽는다 그랬어. 왜? 왜 우리가 반드시 죽어요? 누가 있기 때문에? 마귀가 있기 때문에. 그런데 이 뱀이 마귀예요? 이 뱀이 마귀예요? 이건 아니야. 그냥 뱀이야. 이 뱀 속에 눈에 보이지 않는 마귀가 슉 하고 들어갔어. 그래서 눈에 보이지 않는 마귀, 이 자가요, 분명히 하나님 말씀하셨어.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거짓말장이 마귀, 욕심장이 마귀, 하나님과 우리 인간 사이를 멀어지게 하고 하나님과 원수되게 만드는 이간질쟁이 마귀, 우리를 죽이고 멸망케 하는 살인자 마귀가 이 뱀을 쏙 들어갔어. 그래서 이 뱀을 통해서 뱀을 이용해가지고요, 거짓말한 거야. 야! 선악과를 먹어도 너희가 절대 안 죽어. 선악과를 먹으면 너의 눈이 밝아진다. 그래서 좋은 것도 알게 되고 나쁜 것도 알게 되고 예쁜 것도 알게 되고 못생긴 것도 알게 돼. 그래가지고요, 이 뱀 속에 들어간 거짓말쟁이 마귀 말을 듣자마자 우리가 어떻게 됐어요? 그냥 놔두세요. 우리의 눈이 밝아져 버린 거야. 눈이 밝아져가지고 여러분들의 눈에 보이는 대로 함부로 말을 막 하게 한다니까, 마귀가. 그래서 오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내 눈을 밝아지게 해서 나쁜 말을 하게 만드는 마귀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가라! 이래야 돼. 자, 그래서 이 마귀 말을 듣고 우리가 눈이 밝아진 거야. 그리고 어떻게 됐어요? 이 뱀을 이용해서 뱀 속에 들어간 거짓말쟁이 마귀가 뭐라 그랬냐면 말했어. 야, 너가 선악과를 만들, 먹으면 너희를 만드신 하나님처럼 돼. 누구처럼 된다고요? 하나님처럼 된다고. 누가 그랬어요? 누가 그랬어요? 마귀가 그랬어. 마귀가 하나님처럼 돼. 그래서 결국은요, 우리가 이 마귀 말을 듣고 선악과를 먹자마자 우리 속에 그 하나님의 살아있는 영 예수 그리스도가 떠나가고 진짜 눈에 안 보이는 욕심쟁이 마귀가, 거짓말쟁이 마귀가, 하나님과 원수가 되게 만드는 이간질쟁이 마귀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게 하는 이 원수인 이 마귀가 우리 사람 속에 쏙 들어버렸어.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됐냐면요, 우리 인간이 하나님의 축복 덩어리로 태어났는데 마귀 말을 듣고 하나님을 떠나자마자 이 마귀가 우리를 죄 가운데 빠뜨려서 우리가 드디어 마귀의 씨를 가지고 태어난 원죄 덩어리가 됐어. 무엇이 됐다고요? 오, 마귀의 씨가 들어간 원죄 덩어리로 우리가 태어난 거야. 그래서 원죄 덩어리는 다시 말해서 무슨 말을 하냐면 내 안에 내 안에 마귀 씨가 들어왔다. 그래서 우리가요, 마귀 씨가 들어간 이 원죄를 안고 우리가 태어나서 결국은 어떻게 되냐면요, 마귀의 불화살을 우리가 맞게 됐어. 어느 날 마귀가 딱 불화살을 쏘아대면 우리도 모르게 어떻게 되냐면요, 마귀의 불화살을 맞게 되면 자, 결국은 마귀에게 끌려다녀서 우리가 결국 어마어마한 문제 속에 우리가 어 문제를 만나게 되는 거야. 그래서 마귀의 불화살을 맞으면 어떤 친구는 몸이 아픈 친구도 있어. 마귀의 불화살을 맞으면 어떤 친구는 뭔가 자꾸만 어, 눈에 이상한 것이 보여. 어떤 아이는 마귀의 불화살을 맞으면 꿈속에서 매일매일마다 이상한 괴물에게 쫓아다니는, 쫓겨다니는 꿈을 꾸게 되는 거예요. 이걸 여러분들 계속 반복해서 시달리게 돼봐. 마음과 생각이 병이 들게 되고 몸이 병이 들게 돼 있어요. 이걸 어떻게 해결받을 수가 있을까? 해결받을 수가 있어요? 이거 빠져나올 수가 있을까?
절대 못 빠져. 그래서 사탄의 불화살을 맞아서 어, 우리가 저주를 안고 죄 가운데 빠져서 어디로 끌려가냐면 이 마귀가 우리를 영원한 지옥까지 끌고 가는 거야. 어, 우리가 누가 잘못해서 지옥 가는 게 아니라 마귀에게 묶여있는 모든 사람들은 마귀의 불화살을 맞고 누구도 다 여기에 빠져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사탄의 불화살을 맞아가지고 사탄에게 묶여있는 저주를 안고 지옥까지 끌려가야 될 우리를 이 마귀 손에서 하나님이 끄집어내시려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아멘? 예수 그리스도가 마귀 머리를 박살내러 오시지 않았다면 사역자님도 이 여기에서 계속 묶여서 마귀의 조종을 받고 고통 속에 살다가 결국 마귀가 던져버리는 저 지옥 속에 끌려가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오셨어. 여자의 몸을 빌려서 성령으로 잉태하신 그 하나님의 아들이 바로 우리 눈에 보이도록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분이 예수는 그리스도예요. 아까 마귀에게 묶여서 조종을 받고 지옥에 끌려가는 우리를 어떻게 우리를 묶고 있는 누구의 머리를 박살내셨어요? 어, 어떤 친구가 이래. 어, 사역자님, 이건 뱀이잖아요. 뱀을 죽이면 안 되잖아요. 이게 뱀이에요? 이게 뱀이에요? 얜 누구예요? 누구예요? 마귀, 사탄! 그 마귀 사탄은 죽여야지. 그리고 뱀도 밟아갖고 죽여야지. 그거를 사랑한다고 꼭 끼얹고 있어야 돼? 그래야 돼요? 아니야, 여러분들. 이상하게 마귀가 생각으로 찾아오는 거야. 그래서 어, 여러분들 묶고 있는 이 마귀 머리가 깨져버려야 마귀 손에서 여러분들이 빠져나올 수 있어. 그래서 하나님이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셔서 마귀 머리를 깨트리시려고 예수 그리스도가 여기 보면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셔야만 했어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가 내 속에 들어와 나를 조종하는 마귀 머리를 깨트실, 깨트리시려고 십자가에 죽으셔서 마귀 머리가 박살났다. 그게 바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예수는 그리스도. 이걸 믿어야 돼. 이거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래서 마귀 머리가 팍 깨져버렸어. 머리가 깨지니까 마귀가 힘이 있어요? 힘 없어요. 그래서 마귀 머리 깨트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진짜 여러분들이 믿고 영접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들 안에, 여러분들 모든 사람 속에 성령으로 오셔서 함께 해주세요. 자, 따라해볼까? 그리스도를 믿는 내 안에 오셔서 성령으로 함께 하세요. 마귀에게 조종당하는 생각을 팍팍 밟아버려야 돼. 어, 순간순간 오잖아. 아! 이러잖아, 여러분들. 순간 기분 나쁘면. 아니야! 나 어떤 애 그런 애 봤어, 진짜. 어, 예수는 그리스도 불러야 되는데 안 부르고 자기 성질이 뻗쳐가지고 소리 질러서 아! 하는 친구 내가 봤어. 여러분들. 내 성질 뻗쳐가지고 앙! 하면 어떻게 돼요? 어떻게 돼요? 마귀에게 계속 시달리는 거지. 순간 뭔가 여러분도 알 수 없게 성질이 뻗쳐가지고 앙 거릴 때 예수는 그리스도, 마귀야! 가라! 그래서 마귀 머리를 밟아버려야 돼. 십자가에 예수 그리스도가 피 흘려 죽으셔야만 마귀 머리가 깨지고 모든 문제 끝나는 거야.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내 모든 문제를 끝내신 참 제사장이세요. 그래서 우리가 부르는 거야. 모든 문제 끝났다고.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신 예수 그리스도는 참 선지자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진짜 왕으로, 참 제사장으로, 참 선지자로 믿고 영접해서 이제 여러분 속에 누가 계세요? 누가? 여러분 속에 누가 계세요? 여러분 속에 누가 계세요? 하나님이 누구로 계세요? 자, 따라해보자. 예수 그리스도는 내 모든 문제를 십자가에서 해결하시고 부활하셔서 성령으로 함께하세요. 함께하는 거 보여주세요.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성령으로 함께하세요. 근데 마귀가 어, 그리스도가 함께한다는 것을 진짜 여러분들 믿지 못하게 하고 느끼지 못하게 하고 함께 하신다는 것에 뭔가 여러분들이 기뻐하지 않고 즐거워하지 못하도록 여러분들을 맹하게 만들어. 누가? 누가? 마귀가 있어요. 자, 우리 한번 영적 싸움 해볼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내 안에 그리스도가 성령으로 함께 하시는데도 나에게 함께하는 것에 기쁨을 빼앗아가고 믿지 못하게 하는 마귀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내게서 꽁꽁 묶여 떠나가라! 여러분들이 예수는 그리스도, 그리스도 안 부르면 여러분들 눈앞에 있는 마귀가 순식간에 여러분들을 낚아채버려. 우는 사자처럼. 여러분들을 어떻게 한다고요? 우는 사자처럼 순식간에 여러분들을 낚아챈다니까. 그래서 이 마귀가 여러분들을 조종하고 끌고 다니고 여러분들을 괴롭히고 있어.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로 성령으로 함께 하시는 거예요. 자, 영적 싸움하는 군사를 한번 보여주세요. 이걸 오늘 누가 잘했냐면 성경에 있는 우리 요셉이 너무 잘했어. 왜? 요셉은 요셉의 아버지 야곱으로부터 무엇을 들었냐면 사, 우리가 하나님을 떠난 원죄 때문에 사탄의 불화살을 맞아서 저주를 안고 마귀에게 지옥까지 끌려가게 돼 있다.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시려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예수는 그리스도가 오셨다는 거를 우리 요셉에게 말해줬어요. 아버지 야곱이. 그래서 요셉에게 항상 영적 싸움하는 걸 알려줬어. 예수는 그리스도. 너와 나는 하나님의 자녀. 모든 문제 마귀야 가라! 이러면 요셉에게 뭐라 그랬냐면 요셉아, 네가 영적 싸움하면 마귀 머리 밟으면 너의 시작부터 너의 끝까지 하나님이 불꽃 같은 눈동자로 너를 지켜주시고 너를 보호하시고 너를 인도하셔. 그런데 진짜 어느 날 어느 날 우리 요셉에게도요 사탄의 불화살을 맞는 일들이 생겼어. 어떤 일이 생겼냐면 요셉의 형들이요 요셉을 너무 미워하는 거야. 왜? 요셉이 마귀 머리 밟는 영적 싸움 하니까 요셉의 형들은 너무 싫어. 왜? 자기들은 마귀 머리 안 밟거든. 안 밟고 영적 싸움하는 요셉이 너무 싫은 거야. 그래서요 결국 요셉의 형들이요 요셉을 깊고 깊은 어두컴컴한 구덩이에다가 던져버렸어. 죽이려고. 어, 아주 나쁜 맹수들이 와서 어, 물어 뜯겨서 죽게 만들려고. 그랬는데 어떻게 됐냐면요, 죽이지는 않았어. 죽이려고 하다가 생각을 바꾸고 다시 요셉을 구덩이에 꺼내가지고요, 아주 부자 나라인 애굽 나라에 요셉을 오, 종으로 팔아버렸어. 그래서 요셉이요, 부잣집 막내둥이 요셉이 이제 애굽 나라에 종이 되는 어, 신분으로 팔려갈 거야. 돈을 받고 형들한테. 그런데 다른 사람들 같으면 어떻게 됐을까? 이야, 나는 이제 어, 끝났나 보다 이러고 생각할 것 같아. 어, 예수는 그리스도인데 왜 나에게 이런 어려움이 찾아왔을까 하고 투덜거리고 쟁쟁거리고 힘 빠지고 아빠 보고 싶어, 동생 베냐민 보고 싶어 하고 맨날 어, 징징거렸을 텐데요. 요셉은 마귀에게 속지 않았어. 요셉은 그랬어. 내 눈앞에 마귀가 있어. 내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마귀 머리 안 밟으면 순식간에 마귀가 내 생각을 통해서 나를 낚아채버려. 그래서 나를 정말 엉뚱한 곳으로 끌고 가니까 내가 마귀에게 속지 않을 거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나를 속이는 마귀야 가라! 이러고 나와 함께 하시는 요셉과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불렀다니까요. 예수는 그리스도, 내 안에 그리스도가 성령으로 함께 하세요. 이래서요 결국 우리 요셉이요 어떻게 됐어요? 애굽 나라에 어떻게 됐어요? 세상에 애굽 나라의 왕 다음으로 높은 자리 총리가 됐다니까. 그래서 모든 사람들을 이 요셉이 살려줬을 뿐만 아니라 요셉 한 사람 때문에 애굽 나라와 전 세계가 요셉 때문에 다 살게 됐어요. 요셉이 무엇을 알았냐면, 따라해볼까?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예수 그리스도가 죽음과 부활을 통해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지 않는 것처럼 순간 나를 화내게 만들고 쟁쟁거리게 하고 힘 빠지게 만들고 삐지게 만들고 두려움을 가져다주고 징징거리게 만드는 마귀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내게서 꽁꽁 묶여 떠나가라! 이걸 누가 했다고요? 요셉. 근데 이걸 누가 해야 된다고요? 누가 해야 된다고요? 여러분들 자신이 해야 돼. 내 눈앞에 누가 있다고요? 마귀가 있어. 그래서 눈에 안 보이는 마귀에게 조종당하지 않고 마귀에게 순간 속을지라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마귀야! 가라! 가라 하고 영적 싸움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여러분들 기도해요. 전능하신 하나님, 하나님을 떠난 원죄 때문에 사탄의 불화살을 받고, 불화살을 맞고 우리가 당해야 될 모든 저주와 재앙과 지옥 권세까지 완벽하게 해결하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그리스도가 십자가의 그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우리 안에 성령으로 영원히 함께 하시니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이번 한 주간 마귀에게 조종을 당하지 않도록 우리 그루터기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옵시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내 눈앞에 있는 눈에 안 보이는 마귀 머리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박살내는 영적 싸움으로 우리 예수사랑교회 유치부 그루터기들이 하나님의 자녀로 나를 바꾸고 이번 한 주간도 오직 그리스도로 나를 살리고 모든 사람까지도 살리는 하나님의 축복 덩어리로 복음의 멋쟁이들로 승리하게 하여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